내부가 국산 SUV 중에서 끝판왕이라는 싼타페. 그럼 과연 옵션과 trim에 따라 어떤 곳이 바뀔까요? 먼저 싼타페 가솔린 2.5 터보 2WD 5인승을 기준으로 기본 적용되는 블랙 모노톤 인조가죽 시트입니다. 여기서 디자인 플러스 1을 추가하게 되면 천연 가죽 시트로 바뀌는데요. 시트가 천연 가죽 시트로 변경되면서 천장의 재질 또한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변경됩니다. 시트의 디자인도 민무늬 디자인에서 현대의 H 로고가 새겨진 등받이 디자인이 적용되는데요. 대시보드의 가니쉬 재질이 나무 무늬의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멀티 트레이에도 하나의 라인이 추가됩니다. 도어 trim에도 wood 무늬가 적용되며 Exclusive 등급보다 조금 더 디자인에 신경을 쓴 차이점이 보입니다. 더 하이 등급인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올라가면 나파 가죽 시트로 바뀌는데요. 헤드레스트의 디자인이 행거 디자인으로 변경되면서 옷이나 손잡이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교체됩니다. 대시보드의 외형 트리 무늬가 살짝 들어가면서 가공된 재질의 메탈 소재가 적용됩니다. 캘리그래피에서만 선택 가능한 블랙 잉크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모든 trim이 all black으로 적용되는데요. 재질 또한 블랙 잉크 전용의 메탈 내장재가 적용됩니다. 내장 컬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외장 컬러도 바뀌는데요. 프레스티지에서 적용 가능한 그레이 투톤 천연가죽과 블랙 모노톤 인조 및 천연가죽 시트의 내장 컬러를 선택하면 Ocado Green Pearl과 Abyss Black Pearl, Pebble Blue Pearl, Cyber Sage Pearl, Terracotta Orange, Magnetic Metallic, Creamy White Pearl, Earthy Brass Metallic 무광 컬러까지 총 8가지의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Pecan Brown이라는 천연가죽 시트에도 외장 컬러가 달라지는데요. Pecan Brown 컬러에서는 Ocado Green과 Pebble Blue Pearl을 제외한 6가지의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최상위 등급인 캘리그래피의 라이트 베이지 투톤 컬러에서는 무광 Creamy White와 Pebble Blue Pearl이 제외되며 블랙 모노톤에서는 무광 Creamy White가 제외됩니다. Pecan Brown 나파 가죽 시트에서는 Ocado Green과 Pebble Blue Pearl, 무광 Creamy White 컬러가 적용 불가능합니다. 블랙 잉크 등급에서는 딱 3가지의 컬러만 선택이 가능한데요. 무광 Creamy White와 Creamy White Pearl, Abyss Black Pearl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싼타페의 등급과 옵션에 따라 달라지는 시트와 내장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정보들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